안녕하십니까, 김명수 대리입니다. 수서역에 지금 아침 일찍 도착을 했고요. 오늘 출고는 부산으로 갑니다. 광안리 쪽에 있는 부산 지점에 가서 군대 동기 친구한테 출고를 할 예정이고요. 한 10년 만에 보는 것 같아요. 좀 의리를 지켜주고자 이렇게 저한테 출고를 해주게 돼서 너무나도 큰 영광이고 고맙고 10년 만에 보는 거기 때문에 얼마나 설레고 좋을지 지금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기차를 타러 가고 있고요. 출구는 부산에서 11시인데 저는 미리 도착해서 출고차를 검수하고 확인하겠습니다. 부산에 잘 도착을 했고요. 빠르게 택시를 타고 회사로 넘어가 볼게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사장님, 코오롱 모터스 부산으로 가야 되는데요. 주소 알려드릴게요. 코오롱모터스로 가서 이제 제 친구 차량인 X6 차량을 출고를 해볼 거고요. 감사하게도 부산 직원분들께서 남일이 아닌 자기 일처럼 이렇게 도와주신 덕분에 편안하게 출고를 하러 가고 있습니다. 사실 이번 달에 부산이 지금 두 번째인데 한 번은 부산을 휴가로 왔었고 이번에는 출고를 하러 왔는데 경상도에 계신 분들이 차량 구매를 굉장히 많이 해주시고 있어서 앞으로도 많이 연락 주시면 좋은 프로모션으로 함께 차량 출고 도와드리겠습니다. 회사에 도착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코오롱 모터스 부산 전시장에 무사히 도착을 했고요. 부산 전시장에 handover zone이라는 데가 있어서 직원분들께서 제 차량을 이렇게 준비까지 다 해주셨습니다. 바로 차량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X6 차량의 크롬을 다 죽여달라고 요청을 해서 크롬을 다 죽인 상황인데 유일하게 남아있는 크롬이 머플러 팁. 이 머플러 팁에도 크롬 죽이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 안쪽에 보게 되면은 배기가 있어요. 여기가 열이 받아서 wrapping지가 눌러붙게 되거나 나중에 제거를 할 때 애로사항이 많기 때문에 저는 친구한테 이 부분을 하지 말라고 말을 했고 그 부분에 있어서 동의를 했기 때문에 머플러 팁은 제외하고 모든 부분 들어갔습니다. 일단 X6 차량은 쿠페 형태이기 때문에 쉐입이 C필러부터 깎여져 내려가는 게 굉장히 매력적이고요. 스포일러도 이런 식으로 X6가 굉장히 멋있게 들어가고 있고 타이어 휠이 굉장히 크게 들어가는데 휠 인치는 21인치가 들어가고 M스포츠 블루 캘리퍼와 M스포츠의 휠이 상징적이고 굉장히 살이 꽉 차 있어서 예쁜 휠인 것 같습니다. 썬팅 같은 경우도 많이 질문을 해주실 텐데 초록색 빛을 돌고 있는 솔라가드 퀀텀 제품이고요. 반사 필름입니다. 저도 차를 굉장히 많이 바꿔봤지 여러가지 필름지를 시공을 해봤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많이 만족을 했던 게 이 솔라가드 퀀텀 제품인 것 같아요. 자외선이랑 열차단은 물론 안쪽에서 바라보는 시인성도 굉장히 좋았고요.
그리고 전면부를 보게 되면 kidney 그릴 블랙으로 교체까지도 진행이 된 차량입니다. 카본 블랙 이런 식으로 빛이 돌게 되면 dark navy 남색처럼 보이게 되는데, 제 친구는 all black이었으면 좋겠다 라는 바람이 있어서 다른 부분 크롬 죽이기를 통해서 all black edition처럼 느낌을 많이 낸 거고요. 그리고 예전에는 윈도우 몰딩 같은 경우에는 크롬도 M 스포츠지만 많이 적용이 됐지만 이제는 블랙으로 나오고 있고, 커피 시트를 원했었는데 커피 시트보다는 all black 느낌을 내고 싶으면 블랙 시트로 해서 단정하고 깔끔한 느낌을 줘라 라고 해가지고 참고해서 블랙 시트로 출고하게 됐습니다. 뒷자리도 열어보게 되면 깨끗하고 깔끔하죠. 메리노 가죽이어서 굉장히 부드럽고 착좌감도 좋고, 그리고 이제 X6도 뒤쪽 2열에 sunblinder가 수동으로 들어가서 패밀리카로서 보시는 분들한테는 좋은 옵션일 것 같습니다. 소프트 클로징 옵션도 들어가 있어서 살짝만 닫아줘도 이런 식으로 닫히는 옵션이 있기 때문에 X6 구매하시는 분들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X6 트렁크를 오픈해 보게 되면 그래도 제 친구가 좋아할 만한 용품들과 그리고 우산, 그리고 보스턴백, 골프백은 제가 이제 아무래도 서울에서 챙겨오기가 힘들기 때문에 부산에 계시는 직원분한테 도움을 요청을 해서 친구 집으로 택배 발송을 해놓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차량 준비는 모두 마쳤고 친구가 왔을 때 다시 한번 카메라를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가 도착했다고 해서 마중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레이네요. 10년 만에. <laughs> 잘 지냈냐? 어?
찍고 있네.
처음 뵙겠습니다. 네네네. 차로 일단 가자. 이거 그냥 이렇게 들고 저희 나오게만 그냥 이렇게 찍어주시면 되거든요.
네네. 아, 네네네.
번거롭게 해드려서.
아유.
네.
근데 동갑이.
네, 맞죠. <laughs> 어떤데, 나?
기분이 좋습니다, 지금. 명수한테 차 사세요, 여러분. 잘해줍니다.
서울로 올라가 볼게요. 가! 출고를 마치고 얼른 기차를 타러 가보겠습니다. X6 이렇게 친구한테 출고를 마치고 다시 서울로 가고 있는데, 친구가 정육식당이랑 정육점을 하면서 세개를 하더라고요. 오랜만에 봤는데 그래도 이렇게 성공한 모습 보니까 되게 기분이 좋고, 저거 같은데? 뛸게요. 이제 더 이상 못 찍을 것 같아. 빨리 타야겠어.
'Cause we were never meant to be. Dum dum da dum day. Dum dum da dum day.